안녕하세요. 지난 시간에는 부동산 가계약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부동산 가계약에서 발생하는 분쟁 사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 가지 사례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부동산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부동산 거래 계약에 있어서 가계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부분을 잘 알고 계시는데요. 하지만은 일반 분들이나 부동산 거래 경험이 적은 분들은 가계약이 마치 정식 계약이 아닌 가짜 계약, 다시 말해서 계약이 아닌 걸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가계약을 하고도 쉽게 물을 수 있다는 생각에 순순히 쉽게 동의를 하게 되는데 나중에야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쉽게 이루어진 가계약이 잘못 체결되거나 그 내용이 명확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분쟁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다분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실제 발생된 가계약 분쟁 사례를 놓고 다툼이 생긴 원인과 해결 과정, 그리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미리 준비했어야 하는지 이 실제적인 대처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먼저 매매계약에 있어서 매매계약금 반환에 관련된 가계약 분쟁 사례입니다. 김모 씨는 아파트를 구매하기 위해서 중개업소를 통해서 매도인 박 씨와 가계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때 계약금으로 1,000만 원을 지급을 하고 한 달 내에 본계약을 체결하는 내용으로 체결했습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 본계약 체결 시점이 다가오자 김 씨는 개인적인 사정이 생겼고 이로 인해 아파트 구매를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김 씨는 박 씨에게 계약금 1,000만 원에 대한 반환을 요구를 했지만 박 씨는 당연히 이를 거절했습니다. 매도인인 박 씨가 계약금 반환을 거절한 이유는 가계약금은 계약 해제 시 반환하지 않기로 했고 이를 위약금으로 간주한다는 조항이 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. 이번 사안의 그 분쟁의 원인은 이렇습니다. 가계약 체결 시 계약금 반환 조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명확하게 이를 적시하고 협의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것이고요. 가계약서에는 단순히 계약금을 낸다는 사실만 기재가 되어 있고 계약 해제 시 계약금 처리에 대한 구체조항이 있었지만 이것에 대한 정확한 상호 간의 인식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분쟁의 과정에서 김 씨는 법적 대응을 검토를 하고 소송까지 검토를 했지만 소송을 제기하기에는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 너무 많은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대신에 다행히도 김 씨와 박 씨는 서로의 입장을 고려해서 계약금의 50%만 반환하는 것으로 합의하였습니다. 어떻게 보면 매수인인 김 씨 입장에서는 1,000만 원의 손실을 볼 내용이었는데 50%인 500만 원에 대해서만 손실로 축소를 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 속이 쓰린 거는 어쩔 수 없는 일이었겠죠. 그래서 이번 케이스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조금만 더 그 사전 가계약을 체결하기 이전에 그 시점에 정확한 계약 조건에 대해서 서로 간에 분명한 인식을 하고 내용을 확인하고 계약했다면 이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았을 텐데요. 그래서 가계약 체결 시에 반드시 계약금 반환 조건을 명확하게 기재를 해야 되고 그 기재된 내용을 계약 양 당사자에게 정확하게 인지를 시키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계약서에는 매수자의 귀책 사유로 계약이 해제될 때 계약금은 반환되지 않는다 라는 등의 조건을 명시를 해야 추후에 분쟁의 소지를 가계약 단계에서부터 없앨 수 있는 것입니다. 네, 오늘은 가계약에서 발생하는 분쟁 사례 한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다른 케이스의 가계약금 분쟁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